오늘은 12월 7일 디모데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결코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항상 비난하고 비판하고 박해하고 또한 그들 나름대로의 삶을 살다 보면 어찌 보면 그들이 또 잘 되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처럼 복음을 전하고 복음대로 살다 보면 또 핍박받을 때도 있죠. 그때 바울은 디모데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의 시대와 바울의 시대는 다르죠. 바울이 말하는 핍박과 지금 우리가 당하는 핍박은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핍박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어려운 핍박이었고요. 우리는 조금 욕먹는 것 정도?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세상에 아무리 우호적이지 않아도 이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해 보아라. 그리고 너는 복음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10절 말씀 볼게요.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바울은 이 얘기를 나열하는 이유가 뭐냐면 디모데가 바울처럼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를 가르쳐줬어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 교훈을 말해줬어요. 이렇다. 복음을 말해줬어요. 이렇다. 그랬더니 바울이 말해준 대로 디모데가 그대로 산 거야. 디모데는 바울이 말해주는 대로 살고 바울이 말해주는 목표와 목적을 갖고 살았어요. 얼마나 순진한지 몰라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너는 내가 말해줬던 나의 교훈과 내가 말했던 신앙적 교훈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교훈과 내가 이렇게 살라고 했던 그 행실과 그 내 마음의 의향, 내가 어떻게 복음을 위해 살겠다라고 나의 목적도 너가 함께 공유하지 않았느냐 이 말이죠. 그리고 또 믿음과 성경이 말하는 믿음과 또한 오래 참음, 함께 고난을 받으며 너는 열심히 참았구나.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이 모든 것들을 너는 감당하며 살았지 않느냐라고 바울이 디모데를 칭찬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복음을 전하며 복음대로 사는 사람은 반드시 바울처럼 고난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 때문에 흔들려서는 안 되고 당연히 내가 당하는 고난처럼 너에게도 이 고난이 올 거야. 너가 나처럼 사니까 이 말이에요. 그래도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바울은 얘기하는 거죠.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아라. 세상의 사람들이 아무리 잘 되는 것 같아도 흔들리지 말아라. 너는 항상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말했던 그 교훈대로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살아야 된다.
디모데에게 바울은 권면합니다. 또 11절과 12절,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바울이 고난을 당했어요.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에서 박해를 받았어요. 그런데 거기에 디모데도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바울이 어떠한 고난을 받았는지 어떠한 어려움을 처했는지 다 봤어요. 그도 함께 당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도 알았거니와, 이 말은 너도 같이 받았잖아, 이 말이에요. 내가 고난 받은 거 너도 알지? 너도 같이 받았으니까, 이 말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중요한 게, 그런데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생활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전하는 그 복음의 진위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복음 때문에 그가 당하는 삶의 결과물이 어떠냐가 중요해요. 바울은 그 복음 때문에 뭘 당했어요? 고난과 박해를 당했어요. 디모데도 역시 그 고난과 박해를 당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주께서 그 고난 가운데 바울과 디모데를 건져 주셨어요. 가짜 복음은 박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세상과 똑같은 목적으로 살기 때문에 결코 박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복음은 고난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처럼 살지 말라고 하니까, 그걸 전하고 그대로 사니까 고난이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복음대로 사느냐 아니면 가짜 복음대로 사느냐는 여러분들의 삶에 이러한 핍박과 고난과 박해가 있느냐 없느냐로 그 진위가 판단되어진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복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 두려워하지 말고 감수하라. 당하라. 여러분 전도해 보셨나요? 복음을 전해 보면 그 어떤 사람도 좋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없어요. 가장 가깝다는 가족들도 내가 복음을 전하면 받아들이기가 힘들어. 제가 알고 있는 신학교 동기들, 선후배들, 예수 믿고 목사 된다고 해서 집안 쫓겨난 사람들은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도 쫓아내, 내 아들을. 그게 다 박해 아닙니까? 여러분 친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 보셨나요? 그들이 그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아, 고맙다 이렇게 말합니까? 아니요. 너나 잘 믿어라 그러지.
쟤는 예수쟁이야 하고 핍박하지, 비난하지. 그 사람들의 마인드에 내 스케줄을 왜 조절해주며 맞춰주냐고요. 왜? 아니에요. 바울이 말하는 건 뭡니까? 너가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는 건 당연한 거야. 넌 진짜 복음대로 사는 거야, 이 말이에요. 디모데야, 그러니까 너는 흔들리지 마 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다면, 어려움을 당한다면 기쁘게 여기셔야지. 왜 주눅 들고, 왜 부끄러워하고, 왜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려고 애를 쓰냐고요. 왜? 진리대로 살아야죠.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또 13절과 14절 볼까요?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험한 세상 속에서 세상 풍조가 막 나를 휩쓸고 다닐 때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진다. 세상은 점점 악해질 것이고 너는 더욱더 핍박을 받을 거야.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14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우고 확신한 일. 누구한테 배웠어요? 바울한테. 뭘 배웠어요? 말씀을. 복음을. 그리고 바울이 이 말씀을 전했을 때 디모데가 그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확신에 찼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너는 네가 말씀을 또한 이 복음을 들었을 때 아멘으로 확신했던 것처럼 이 말씀대로 그래도 살아야 돼. 흔들리지 말고 경건하게 굳건하게 이 복음대로 살아야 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확신했다면 그 말씀대로 사셔야죠. 복음을 확신했다면 그 복음대로 사셔야죠. 타협은 없어요. 적당히 양보해 주는 것도 없어요. 이 복음대로 확신한 거에 거하라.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15절과 16절은 갑자기 성경 얘기를 합니다. 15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의 얘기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바울이 가르쳤던, 디모데에게 가르쳤던 그 교훈들 있죠. 복음이 있죠. 그 교훈들과 복음을 이 디모데가 왜 확신에 거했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자, 뭐라고 합니까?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왜냐하면 할머니 로이스로부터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언제나 구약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외우고 읽고 묵상하고 외우면서 구약 성경을 완전히 자기 체질화시킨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성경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 디모데란 말이에요. 구약 성경이에요. 그 당시 성경은 신약은 없어요. 구약만 있었어. 그랬는데 바울이 뜬금없이 구약 성경에 있는 말이 아니라 뜬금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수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가 이 땅에 왔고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으며 그분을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디모데가 성경을 너무 잘 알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혔고 그들을 구원했고 이런 사건들과 연결해 보니까 딱 맞는 거야. 그래서 디모데가 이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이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리고 이 복음을 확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의 이 확신은 성경적인 확신이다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보세요. 이 성경은, 모든 성경은 뭐로 됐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그대로 해석하자면 하나님의 숨을 내쉬는 거예요. 숨을 후하고 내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숨을 내쉬는 것. 그러면 하나님의 숨은 뭐예요? 하나님의 내면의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결국 무엇을 아는 것이냐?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뭐를 통해? 성경을 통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성경 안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통하여 너는 이 복음을 받아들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성경을 읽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유일한 방법은 설교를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방법은 성경을 암송하는 겁니다. 묵상하는 겁니다. 또 묵상하는 겁니다. 또 읽는 겁니다. 또 설교를 듣는 겁니다. 이거 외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마음이 투영된 것이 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 여러분들은 성경을 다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성경의 목적은 두 가지가 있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먼저 15절의 하반절에 보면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너는 어렸을 때 성경을 알았지 않느냐? 그 성경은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성경을 통하여 믿음이 생기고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즉 이 성경은 첫 번째 목적이 뭐냐? 우리를 구원케 하기 위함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성경을 읽어야지. 설교를 들어야지. 그 방법밖에 없어요. 왜? 모든 믿음은 성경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읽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TV 보다가 믿음이 생깁니까? 내가 영화 보다가 믿음이 생겨요? 친구들과 대화하다가 믿음이 생겨요? 아니에요. 설교를 듣다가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 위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 성경은 우리를 책망하고 바르게 가기 위해서 또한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이 뭐냐? 성경이다. 왜냐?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즉 우리가 영적인 구원을 이루는 건 성경이에요. 또한 육신적으로 거룩하고 성결하게 온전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성경을 읽고 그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라 하면 당연히 성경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다시 말씀을 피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복음을 통하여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며 성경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